예. 아, 군 1300년, 400년 전에 일을 다시 일 깨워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일본 국민들에게 알려서 1300年の前の仕事を戦争の内容に、ね、調べて、韓国と日本に教えする、できるように、<タッ>その関係のため、私<タッ>に決まったんですが、<タッ>1400年の역사今日のる日る、は国民やんご国にありるこいとたごのに、さし、えらいに、よくさじゅうぎい その間で1千0 0 1 0 3 0 0年の前の仕事を今働いてね、日本とか韓国の人権みんな平野のためによく調べするフィチがあると、どうしてな a t o 戦争があったのか、それを反省してね、そうする意味でほぐしたから、その。い 1400년의 역사를 제대로 바로 알려 줬을 때 한일 양국은 더욱 가까워질 수 있다고 희망하고 싶다. 간뇌 시간나네. 음. 각성도거나, 또 양고맨. 음, 음. 특히 양고맨은 박지가 응, よく 응. 응. 파악을 시て네한국도 일본과 아, 마의 전쟁의 문제잖아. 또. 이마는ところで 회화를 위해 동양 전체의 회화를 위해 아오노가 요するからそれを점同じ 중심의 메인 메인테넌스 의 사베르 する必要があるて、あちに 1400년의 역사를 오늘날에 다시 재교육을 시킬 수 있다고 하는 우리들의 입장은 대단히 보람 있고 음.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생각을 할때 음. 오늘 설명해 주신 이기회도 음. 음. 다시 없는 역사의 한 페이지로 아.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어 언어로 가다치 될 때에 이마 겨우 포함시다는 것은 우리들도 음. 당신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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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과 한국의 평화를 오다미에 중요한 어떤라고 손오 하나님요 강가에 때보다 살다 오늘 오늘 우리들은 한국 불교를 대표해서 온 스님들과 <laughs> <laughs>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런 책임을 가지고 온 것이고 앞으로 이 역사적으로 길이 영원히 기록으로 남길 수 있는 <laughs> 역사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과도더 까라, 막 100년도가네, 1000년도가네, 보면려 중요한 포인트들. 記念碑的な、うん、有名な時期ですからね、うん、あなたと一生が証明するできるように。うんうん 参考の話をやってくださいと、あとその考えを持って、みんな来ましたから、理解してくださいと、その意味です、喧嘩ばっかじゃなくてね、仲よく日本とのね、仲よく、中学も分からないけど、理解してください。 まあむちゃくちゃだからね。まあ、歴史的なだからすごく感動、うん、まあ、ええ、興奮してますよ。説明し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じゃあちょっとね、まあ、このいいお,お,お祭りの,あの風景を見に行きます。そ、ね、のその始まりがイラフが海を渡って戦っていた風景を、えー、現代に催したお祭りが。えー 9월 27일에 그때는 그때는 그는그그것을 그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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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한이 지역의 는 그때는 는는 그때는 그 그때는 그그 그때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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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그때는 그때는 그때

27일. 8월 27일, 네, 27일. 네, 8월, 8월 네, 27일이 음력으로 8월 27일 8월 27일이 2 7일이막 신력에 태양력이 って 에,今は9월의 2 7일에 음력으로 환산해 가지고 9월 27일 중심하고 여기서는 네, 축제를 음. 하고 있다고요. 음. 음. 이제 우리 음력으로는 10월 1 4일이다고요 양력으로 기억해놓으면9월 27일이 주가주요가ぐらい. 단진은